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다음 주는 여름 성경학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지금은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하나님 아들 우리 예수님 십자가 지신 우리 예수님 믿으면 새로워져요. 사랑해요 기뻐해요. 우리 함께 가보자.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 팡팡 넘쳐나요. 말씀 파워 예수님 복음 팡팡 말씀 파워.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오른쪽으로 실룩실룩 왼쪽으로 셀룩셀룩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사랑이 통통통 예수님 사랑을 멀리 멀리. 두 팔을 돌려 빙글빙글 더 크게 돌려 뱅글뱅글 흔들흔들 엉덩이를 흔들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너를 부르시는 예수님께 나아가 그 따스한 이름 나 불러봅니다. 내 모습 이대로 나를 안아주시니 그 품 안에 안겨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는 찬양해요. 나는 경배해요. 온 마음과 뜻 다해 나 예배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셔서 이 시간 우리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 안 듣고 친구들과 형제들과 다툰 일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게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한자리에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릴 때부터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어서 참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 나라가 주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오늘 전도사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어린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사무엘상 삼 장 십 절 말씀. 아멘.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엘가나와 한나예요. 두 사람은 결혼해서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두 사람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 한나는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들을 주셨어요. 아기의 이름은 사무엘이에요. 한나는 사무엘이 성전에서 지내며 제사장 엘리를 돕게 했어요. 어느 날 사무엘이 성전 안에 있는 방에서 자고 있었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에 벌떡 일어나 엘리 제사장에게 뛰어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그러니 돌아가서 자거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아. 또다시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들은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에게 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나는 너를 부르지 않았단다. 다시 가서 잠을 자거라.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소리를 듣고 다시 엘리 제사장에게 갔어요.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어요? 제가 여기 왔어요. 사무엘이 또다시 온 것을 본 엘리 제사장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구나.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했어요.
사무엘아, 다시 가서 잠을 자거라. 그런데 또 너를 부르는 소리가 들리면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렴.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돌아가서 잠을 잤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이 무릎을 꿇고 말했어요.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의 뜻을 말씀해 주셨어요. 아침이 되었어요. 일찍 일어난 사무엘은 성전의 문을 열었어요.
사무엘아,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을 불렀어요.
어제 하나님께서 너에게 하신 말씀이 궁금하구나. 나에게 숨기지 말고 모든 것을 얘기해 주렴.
사무엘은 하나도 숨기지 않고 다 말했어요. 사무엘의 말을 들은 엘리 제사장이 말했어요.
그분은 분명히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이 자라는 동안 함께 하셨어요. 사무엘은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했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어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어요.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순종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말씀과 기도가 두 손 꼭. 사랑의 하나님, 사무엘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네 하고 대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하실 때 네 하나님 하고 대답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